자, 오늘은 분철받았던 뭐였지? 원더월이 두 개 왔고, 이거는 뿌까이서 하나 더 양도받은 거. 저 되게 했어요. 조명이 안 좋아서. 분철받 크리스마스 포카스. 근데 이제 왔지. 하나, 둘, 셋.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운데? 뭐야? 뿌까이서는 하나 더 받았어. 어머, 이렇게 먹을 거랑 비공구도 주셨네. 아, 귀여워. 이미 있는데 또 받은 거. 자, 이렇게 세 장. 귀여워. 자, 오늘은 준등기깡 두 개를 할 거고요. 이거는 이서는 아니고 제가 예쁘고 잘생긴 사람 좋아해서 류진이랑 이달소 희진이 포카 양도 받은 거예요. 제가 환장하는 머리가 있거든요. 그게 바로 뿌까머리인데, 아이고, 뿌까머리인데 그게 위로 있든 옆, 뒤, 밑으로 있든, 어머, <laughs> 이렇게 비공구스에 넣어주셨고요. 다시 말하지만 이거는 류진이 포카입니다. 리아를 넣어주셨어요. 처음에 사기인 줄 알고 보내준다는데 안 보내줘가지고, 근데 바로 까먹으셨다 그러시고 보내주셨고요. 이야, 아, 어떡해, 너무 귀여워. 제가 너무너무 갖고 싶었는데 무사히 도착을 했어요. 되게 예쁘게 포장을 해주셨네요. 로, 로꼬 맞나? 아, 로꼬 미공포고요. 아주 예쁘게 도착, 엄매야! 도착을 했습니다. 다음은 희진이 시그 분철이라고 해야 되나? 분철이라기에는 그냥 주문해서 받은 거긴 한데 한번 까보겠습니다. 아이씨, 더럽게 안 떠지는데? 이게 뭐지? 아, 여기 안에 증사가 들어있나봐요. 오, 여기 희진이 증사. 진짜 예쁘지 않나요? 증사와 아, 이 무광포카네. 진짜 개얇다. 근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당연히 하자는 없고, 원래 하자 크게 신경 쓰는 사람이 아니긴 한데. 일괄 양도 받았습니다. 아, 너무 예뻐. 어떡하지? 자, 오늘은 이렇게 받았어요. 끝!